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이지 상상력을 자극하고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주는 정말 무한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인류가 밤하늘을 올려다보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혀온 수수께끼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무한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잠깐 짚고 넘어가야겠죠? 무한이란 끝없이 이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숫자를 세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계속하다 보면 끝이 없잖아요. 우주가 무한하다면 공간적으로도 끝없이 펼쳐져 있다는 뜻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뇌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개념이라 그냥 무한이라는 단어로 뭉뚱그려 부르는 걸까요? 과학자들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수많은 이론을 세우고 망원경을 하늘로 돌리고 수학 공식을 쥐어짜며 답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그 여정의 핵심을 여러분과 함께 탐구해볼게요. 우선 우주의 기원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약 백삼십팔억 년 전 빅뱅이라는 어마어마한 폭발이 일어나면서 우주가 시작됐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빅뱅은 하나의 점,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특이점에서 시작됐어요. 그 점이 갑자기 팽창하면서 지금 우리가 아는 별, 은하, 행성, 그리고 심지어 우리 자신까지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서 첫 번째 의문이 떠오릅니다. 시작이 있는 거면 끝도 있는 거 아니야? 팽창한다는 건 언젠가 경계에 도달할 수 있다는 뜻 아니야? 어, 굉장히 직관적인 질문이죠. 빅뱅 이론을 처음 들으면 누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과학자들은 우주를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관측 가능한 우주와 그 너머의 전체 우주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빛이 우리에게 도달할 수 있는 거리로 제한돼요. 빛의 속도는 초속 이십구만 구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정말 엄청나게 빠르죠. 하지만 우주는 백삼십팔억 년 전에 시작됐으니 빛이 우리에게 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게다가 우주가 팽창하면서 공간 자체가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범위는 약 구백삼십억 광년 정도예요. 이걸 관측 가능한 우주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너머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관측 가능한 우주 밖은 뭐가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여기서부터 상상력과 수학을 총동원해서 여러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우주는 끝없이 계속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경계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걸 이해하려면 우주의 형태나 기하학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우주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평평한 우주, 닫힌 우주, 열린 우주. 이게 뭔지 하나씩 천천히 풀어볼게요. 먼저 평평한 우주는 말 그대로 평면처럼 끝없이 펼쳐져 있는 모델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사는 지구가 아니라 끝없이 뻗어있는 평야를 걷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가도 끝이 안 보이죠. 과학적으로는 우주의 곡률이 영일 때 이런 형태가 됩니다. 곡률이라는 건 공간이 얼마나 휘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개념인데 평평한 우주는 휘어짐이 없는 상태예요. 현재 우리가 가진 관측 데이터, 특히 우주 배경 복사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우리 우주는 거의 평평에 가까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다음은 닫힌 우주입니다.
이건 우주가 거대한 구체처럼 생겼다는 이론이에요. 구체를 상상해보세요. 표면을 따라 계속 걸어가면 결국 출발점으로 돌아오잖아요. 이런 우주는 공간이 유한하지만 경계가 없습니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죠. 경계 없이 유한하다니? 예를 들어 지구 표면을 생각해보세요. 이 차원적으로 보면 끝없이 걸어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유한한 크기잖아요. 우주가 삼 차원적으로 이렇게 닫혀있다면 공간은 끝이 있고 무한하지 않다는 뜻이 됩니다. 만약 우주가 닫혀있다면 우리가 우주선을 타고 끝없이 날아가다 보면 언젠가 출발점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마지막으로 열린 우주는 반대로 끝없이 펼쳐진 안장 모양의 공간입니다. 이 경우 곡률이 음수인데 이런 우주는 정말로 무한하게 뻗어갈 수 있어요. 안장 모양을 상상하기 어렵다면 말 안장처럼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간 형태를 떠올려 보세요. 이런 우주는 계속 팽창하면서 끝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여러분 머리가 좀 어지러울 수도 있겠네요. 평평하면 무한, 닫히면 유한, 열리면 무한, 도대체 어느 게 맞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주의 팽창 속도와 밀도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주의 운명은 우주에 얼마나 많은 물질과 에너지가 있느냐에 달려있어요. 과학자들은 이를 우주의 밀도 매개 변수라고 부르는데 이 값이 특정 임계값보다 크면 우주는 중력에 의해 언젠가 수축할 겁니다. 이게 닫힌 우주로 이어질 수 있죠. 반대로 밀도가 낮으면 중력이 팽창을 막지 못해서 끝없이 팽창하며 열린 우주가 됩니다. 그리고 딱 중간에 맞아떨어지면 평평한 우주가 되는 거예요. 놀랍게도 지금까지의 관측에 따르면 우리 우주의 밀도는 임계값에 거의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무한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아주 애매한 경계에 서 있다는 거죠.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우주가 무한하다면 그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무한한 우주라면 별, 은하, 행성이 끝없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아요. 더 나아가서 무한한 공간이라면 모든 가능한 조합이 어딘가에 존재할 수 있다는 상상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지구와 똑같은 행성, 심지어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한 우주에서 나오는 재미있는 아이디어 중 하나입니다. 수학적으로 무한한 공간이라면 모든 가능한 사건과 존재가 반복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지금 이 대본을 읽고 있는 또 다른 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과학자들이 반박을 제기합니다. 우주가 무한하다고 해도 물질과 에너지의 총량이 유한하다면 그런 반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빅뱅 이후 만들어진 물질은 한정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우주가 무한히 크더라도 어느 시점부터는 별도 은하도 없는 텅 빈 공간만 끝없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우주선을 타고 끝없이 날아가는데 아무것도 없는 어둠만 계속된다면? 영화 속 우주 탐험보다 훨씬 더 으스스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제 반대로 우주가 유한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한하다면 경계가 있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닫힌 우주처럼 경계 없이 끝나는 걸까요? 만약 경계가 있다면 그 너머는 뭐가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우주 밖이라는 개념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주는 시간과 공간을 포함한 모든 것이니까 밖이라는 건 정의조차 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물고기가 물 밖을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우주 밖을 상상하기 어려운 겁니다. 최신 과학 데이터를 좀 더 들여다볼까요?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플랑크 위성이 우주 배경 복사를 측정한 결과 우리 우주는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평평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건 우주가 무한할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지만 백 퍼센트 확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범위 밖에서 우주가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예를 들어 우주가 평평하다가도 멀리 가면 곡률이 달라질 수도 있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다중우주 이론이 있어요. 우리 우주 외에 다른 우주가 존재하고 그 전체가 무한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또 다른 대본이 필요할 정도로 깊은 주제라 여기선 살짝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우주가 무한하면 외계인은 어딨지? 이른바 페르미 역설인데요. 우주가 무한하다면 생명체도 무한히 존재할 가능성이 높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외계인의 흔적을 못 찾는 걸까요? 한 가지 답은 우주가 무한하더라도 생명체가 있는 영역은 극히 드물거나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범위 안에 그들이 없다는 거예요. 또 다른 답은 우리가 아직 그들을 찾을 기술을 개발하지 못했다는 거고요. 이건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니까 나중에 다뤄보기로 하고요. 결론적으로 우주가 무한한지 유한한지는 아직 과학이 확실히 답하지 못한 질문입니다. 관측 데이터는 우주가 평평하고 무한할 가능성을 보여주지만 그건 우리가 볼 수 있는 범위에 한정된 이야기예요. 우주는 끝없이 펼쳐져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끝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질문 자체가 우리를 얼마나 흥분하게 만드는지예요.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는 과정은 인류의 호기심과 지적 열정을 보여주는 증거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우주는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곳입니다. 무한하든 유한하든 우리가 계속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한 그 신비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다음에도 이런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꼭 들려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